일 번, 이 번 뭐가 더 많이 쓴 립스틱 같아요? 진짜야! 객관적으로 당장은 때릴 부분이 부족해? 나 맞을 만한 곳은 많은데. 구구 오빠 당신이 하시라고요. 그거 오빠가 하면 구구 오빠 스타일로 입어, 입어준다고 내가. 비키니인데 괜찮냐고? 당연하지. 당연하지, 뽑기만 한다면. 비키니 말하는 비키니가 뭔데? <laughs> 뭔데? 보내봐, 보내봐. 보냈다고? 보자. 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걸 아프리카에서 할 수 있어? <laughs> 이거 딱 가릴 때만 가린 거 아니야. 가릴 때만 이렇게 뿅 뿅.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십구 금 걸고 비키니는 입어도 되는데 아프리카에서 이렇게까지는 안 될걸? 나 이렇게 입은 사람 본 적이 없는데? 제모는 근데 제모는 놀랍게도 돼 있어. 걱정하지 마. <laughs> 엥? 이러고 있네. 제가 이번 달 회장님 들어오면 한 달 동안 매일매일 셀카 보내준다 했는데 구구 오빠는 회장 되면, 살면은 이, 이 비키니 입고 사진 보내줄게. 파격 제안 두둥. 저거 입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로 댄스 동영상 두 개. <laughs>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 또 뭔데? 너 진짜 변태야? 님들 저 립스틱 제가 드린 잘 어울린다 인정? 어... 이거 아닌데요? <laughs> 오빠가 준 거 이거 아닌데? 어딨지? 다른 건데? 어디 갔지? 없어졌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근데 어 <laughs> 아니야 근데 제가 최근까지 최근까지 썼어가지고 아마 어디 다른 바지 주머니나 가방이나 이런 데 있을 거예요. 아, 안 버렸다고! <laughs> 아니 나 며칠 전에도 썼단 말이야. 아 진짜야? 왜 하필 오늘 물어보냐고. 나 며칠 전에도 썼는데. 짜잔. 하지롱. 뭘 봐. 방금 어디서 사와? 아 많이 써가지고 여기 이렇게 됐다니까 모양도. 아니거든요? 얘랑 달라요 모양이. 이거 봐. 얘는 원래 이렇게 나와 생긴 게.
찾으면 뭐해, 이미 안중에도 없는 그냥 굴러댕기는 도구인데.
아니야, 가방에서 지금 찾아왔어.
얘는 하도 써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쏙 파인 거야, 모양이. 얘는 이렇게 생겨. 원래는 원래 이렇게 생겼어. 진짜야. 여성분, 동, 여성분 빨리 손 드세요. 빨리 나 빨리 같이 말해줘. 편집자님 진짜라니까. 이게 많이 쓴 증거라니까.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아니 진짜야. 여러분들이 립스틱을 몰라서 그래. 사탕오빠 하이요. 그쵸, 사탕오빠. 사탕오빠는 약간 여자 잘 알 것 같아. 일 번, 이 번 뭐가 더 많이 쓴 립스틱 같아요. 보통 그렇더라고요. 한쪽으로만 바르니까 그렇게 되던데. 맞지? 맞지? 이게 계속 쓰니까 여기가 이렇게 파인 거야. 우리 여러분들 그 과학에서도 배우잖아요. 산이 있다가 계속 깎여가지고 계속 그쪽에 비마가, 비가 계속 오면은 거기가 이렇게 깎여가지고 깎이는 거를 전문용어로 뭐라 하지? 침식. 그래. 침식이 당해서 이렇게 된다고 원래. 얘는 원래 거의 립스틱 이렇게 생겼어요. 보통 처음 립스틱이. 이빨로 가른 게 아니라 입술을 맨날 이렇게 이렇게 쓰다 보니까 여기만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모양이. 제가 내 인터넷에서 또 보여줄게요. 이것 봐, 이것 봐. 원래 이렇게 생긴다니까. 처음에 사면은 그냥 이렇게 딱, 딱, 짝, 짝 이렇게 착, 착, 착 대파 착, 착, 착 썰, 썰듯이 이렇게 착, 삭, 삭 이렇게 원래 사선으로 나와. 이렇게 원래 처음에. 내가 또 하나 증거 또 제출. 지수 립스틱. 지수씨와 나와 겹치는 공통점 한 가지.
증거 기각합니다. 그만하세요, 피고인.
아니, 증거 제출 하나 더 한다고요.
이렇게 산이 됐거든요. <laughs> 제가 쓰는 립스틱 항상 이렇게 산이 되거든요.
에? 우주 대스타가 이렇게 말합니다. 팬이 준 선물을 방치했다는 게 죄목인데 자꾸 논첨을. 아니, 방치한 게 아니라 너무 내가 밖에 나갈 때도 맨날 들고 다니고 이렇게 자꾸 들고 이렇게 자주 나 자주 데리고 나가니까 얘가 막 방치가 아니라 가방이랑 바지 주머니 이런 데에 들어가 있는 거라니까? 맨날 쓰니까. 맨날 밖에 나갈 때 쓰니까. 나 진짜 억울해. 나 억울해. 나 진짜 자주 쓰. 얘 많이 써서 그런 거라고. 가방에 있었다고 지금도. 처음 나갔을 때 가방에 있던 거 내가 왜 못 찾았냐면 가방이가 뒷주머니가 있고 앞주머니가 있는데 제가 앞주머니에 넣어놨는데 뒷주머니만 보고 왔어요. 근데 마, 거기에 없었어. 그래가지고 두 번째 나갔을 때 아 맞다! 하고 생각나가지고 앞주머니 열어서 얘 가져온 거예요. 생각나서. 아니야, 요즘은 들고 다녀. 나 요즘 그 이쁜 가방 샀잖아. 진짜야! 나 억울해 진짜. 잘 보이는 큰 선물을 보내줘야겠다고요? 아니요. 무슨 소리예요? 안 보이지만 확실한 선물이 있잖아요. 보이는 것도 못 찾는데 안 보이는 거 주면 어떻게 될까요? 안 보이는 거 주면 제가 어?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예쁜 옷도 사고 여러분들한테 예쁘게 보이려고 염색도 하고 그리고 귀여운 우리 냥이들을 맛있게 어, 먹일 수도 있고 다 여러분들을 위해 쓰인다고요.
여러분 한, 한 삼 주 안 보다가 아린이 고파졌을 때 돌아옵시다? 그니까요, 진짜 어이없죠, 자니님. 나 진짜 뚜껑 받기만 한다니까. 객관적으로 당장은 때릴 부분이 부족해? 나 맞을 만한 곳은 많은데. <clears throat> 아, 아. <laughs> 이럴 때 웬 처음 보는 시청자님이 풍 터트려주면 집 나온다 인정? 아닌데? 지금 별로 아무 멘탈에 타격 없는데? 이런 분위기 겁나 좋다고요? 요즘 약간 내 방 분위기가 점점 어? 너무 폭력적으로 되고 있어. 죽을래? 서재페가 뭐예요? 서재페? 서울 재즈 페스티벌? 오, 내가 해석했다! 아니, 안 가봤어요, 저. 그런데 엄청 많겠다, 이제 거기 가는 사람들. 난 인싸픽이랑 안 친한가 봐. 그거, 그거 알아? 제가 최근에 인터넷에서 웃긴 글을 봤어요. 막 요즘 그런 말 많잖아요. 빼앗긴 아싸 이러면서 막 유튜브 브이로그라던가 누가 봐도 인싸처럼 생겼는데 막 본인 아싸라고 하고 이제 아싸마저 빼앗겼다 이러면서 이런 말 많잖아. 근데 어떤 사람이 냉정하게 고찰한 글이 있었어. 아니야. 그들은, 그들이 진짜로 아싸가 맞아. 왜냐면 그들은 본인들이 충분히 이제 오히려 활발하게 지내면 인싸로 지낼 수 있음에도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아싸로 사는 삶을 선택한 거야. 하지만 우리는 오히려 인싸가 되고 싶음에도 비자발적으로 아싸가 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laughs> 그냥 아싸인 거라서 오히려 <laughs> 그들이 진짜 아싸고 우리는 그냥 찐따다. <laughs> 그런 글을 봤는데 허거덩? 아니, 뭔 소리야. 저는 뼈를 때린 적 없어요. 저는 그저 그런 고찰에 대한 글을 봤다 이 말이지. 저는 여러분들 때린 적이 없는데 왜 맞으셨지? 내가 언제 조롱했어. 나빴어. 다음 생에는 이아린 집사로 태어난다고? 뭔 소리야. 다음 생에 내가 고양이고 사장, 곰사장님이 나 키워줄 거예요? 곰사장님, 전 고양이 밥그릇 할 테니까 절 꼭 사주세요. 나한테 핥음 받고 싶은 거야? 욕심이 과한데? 어디 어디? 어디부터 핥아줘? 안 돼! 말하지 마! <laughs> 안 돼! 말하지 마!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다시 정줄 잡아. 지금 들어왔는데 <laughs> 이아린이 핥아준 데서 부위 고르고 있었어요. 별일 아닌 뭐 개소리야. 아, 이상하잖아 그렇게 말하니까.
발톱부터 시작 가능한가요?
아, 뭐 발톱이야.
시험삭 가능입니다. 대기 중.
아, 더러워. <laughs> 수염을 어떻게 핥아.